되게 뭔가 삶의 원동력을 얻는다 해야 되나? 네, 그래서 이제 운동을 어, 하게 된 것 같아요. 사실 그래서 계기라기보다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리고 이제 운동하고 나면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퇴근 후에 이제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이제 해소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고, 또 그러면서 저 이제 되게 뭔가 삶의 원동력을 얻는다 해야 되나? 네, 그래서 이제 운동을 어, 하게 된 것 같아요. 일단은 가장 좋은 것 중 하나가 여성 전용 센터라는 거. 보통 이제 운동할 때 쫙 달라붙는 레깅스랑 스포츠 브라만 입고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자분들만 계시다 보니까 운동할 때 눈치도 안 보이고 훨씬 더 운동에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가장 먼저 좋았고, 이제 보통 헬스장은 이제 지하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제가 다니고 있는 이수 지점 같은 경우는 오 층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쾌적하고 그 안에 규모가 굉장히 넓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레이너 쌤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점장님도 다 너무 친절한 분들이시고, 운동 하나 뭐 궁금하거나 뭐 여쭤볼 게 있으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고, 항상 응원하다 힘들면 이제 서포트도 해주시고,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음,
피티를 한다 해서 무조건 살을 뺀다라는 생각은 하지, 하면 안 되고요. 어, 내가 정말 다이어트를 해야겠다, 내가 건강한 몸 만들어야겠다라는 의지가 있으신 회원분들이라면 피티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요. 왜냐면 혼자서 운동하다 보면 모르는 운동 동작도 있고 아니면 잘못된 방법으로 몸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옆에서 트레이너 쌤이 도와주면서 더 올바른 자세로 그리고 이제 건강하게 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
일단 저희 회원님이 처음 왔을 때는 일단 원래부터 웨이트를 꾸준히 해왔던 분이세요. 아무래도 여성분들의 제일 고민인 군살들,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배 주변의 군살들, 승마살, 뭐 부유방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고민이셨고, 여성분들이 하체에 대한 운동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상체에 대한 운동을 많이 모르다 보니까 하체에 비해 상체부터 많이 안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상하지 밸런스가 좀 안 맞는다는 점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아쉬워하시고 고치고 싶으셔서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운동을 진행했어요.
일단 운동은 저희 회원님이 PT를 받으신 경험이 있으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근력의 쓰임, 내가 이거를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자극점이 좀 많이 부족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한 일단 자극점을 위해서 움직임 회복과 스트레칭, 그리고 근력을 위해서 무거운 무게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성미에 맞게 저중량 고반복을 통해서 라인도 되게 이쁘게 만들고 근육은 알차게 붙게끔 만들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하체만 하는 게 아니라 상체도 같이 잡아주고, 특히 round shoulder, 말린 등이라든지 그런 걸로 인한 우리 순환 안 되는 부유방, 처진 팔뚝 이런 것들을 좀 개선시키기 위해서 자세 교정 운동 같이 들어갔고요. 식단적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여성분들 디저트 되게 이런 당이 많이 들어있는 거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. 그런 거 대신에 아삭아삭한 식감, 배부르게끔 만드는 그런 착각을 줄 수 있게끔 오이, 당근, 이런 양배추 이런 것들로 대체해서 많이 드셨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에서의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를 타는 거 대신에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대중교통 대신 걸어가는 거, 이런 식으로 해서 습관을 조금씩 바꾸다 보니까 회원님들도 느끼기엔 되게 좋았고 습관이 금방 익숙해졌고, 그다음에 뭔가 좋은 결과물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. 일단 저희 회원님은 두 달 동안 열심히 운동하면서 바디프로라는 최종 목표를 이루셨는데요. 남들에게는 두 달이 되게 짧게 느껴지겠지만 운동과 식단 병행하니까 되게 길게 느껴지셨을 거예요. 그래도 워낙에 밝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 모든 걸 잘 해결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의 뭐 그런 역량보다도 회원님 스스로에 대한 의지가 되게 강했다고 봐요. 그러다 보니까 매우 흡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고요. 그래서 앞으로 저희 회원님도 저한테 했던 말 그대로 선생님 덕분에 되게 좋은 운동 습관과 정확한 방법을 알게 됐어요. 이 말 그대로 혼자 운동할 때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꾸준하게 웨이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입니다. <laughs>